장진호라는 영화를 아시나요? 이 영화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중국에서 개봉한 영화인데 육이오 전쟁 중에서 장진호 전투를 소재로 한 중국 영화이죠. 여기까지만 해도 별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문제는 이 영화가 중국 공산당 중앙선전부의 후원을 받아 만들어진 중국 애국주의 국뽕 프로파간다 영화라는 점입니다. 그래서인지 중국 내에서만 엄청난 흥행을 하며 역대 중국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오르기도 했죠. 특히나 중국 내 젊은이들이 엄청난 관심을 보이며 흥행을 주도하기도 했는데요. 영화가 끝나자 국뽕에 만취한 중국 젊은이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경례를 하는 모습이 사진에 찍히기도 했죠. 이 사진에서 재미있는 점이 있는데 오른쪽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은 일본 만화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조사병단의 옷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다지 좋아하지도 않는 일본에서 만든 만화에 나온 옷을 걸치고 애국심을 뽐내고 있는 것이 어이가 없죠. 요즘 이런 국뽕과 애국 반서방, 혐한의 성향을 지닌 중국의 젊은이들을 일컬어 소분홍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나라의 엠지세대들과 세대가 비슷해 중국의 엠지세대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북한과 함께 심각할 정도로 혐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어떻게 보면 일본의 극우들보다 더 심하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이죠. 오늘은 골 때리는 중국의 젊은이들, 소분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사태가 일어나고 인민들이 대규모로 공산당을 비판하며 시위를 벌이자 중국 공산당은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었죠. 그 이후 중국 공산당에서는 세뇌 수준으로 맹목적인 애국주의와 중국의 우월성에 대해 정신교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월성을 강조하기 위해 왜곡된 역사를 가르치기 시작했죠. 실제로 중국이 일본 제국과 전쟁을 벌였던 중일전쟁 때도 당시 공산당은 구석에 짱 박혀만 있었고 일제와 맞서 싸운 건 중국 국민당이었지만 이후 교육에서는 일제에 맞서 치열하게 싸운 것이 공산당으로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당시 중국 공산당은 국민당과 일본군이 서로 싸워서 국민당의 힘이 약해지면 그때 그들을 공격해 중국을 차지하겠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최대한 일본군과의 전투를 피하면서 오로지 세력을 확장하는 데에만 몰두하고 있었던 것이죠. 심지어 일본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펑더화이는 마오쩌둥에게 쓸데없이 전력을 낭비했다고 질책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일제와 싸운 건 공산당이라며 말도 안 되는 왜곡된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마오쩌둥은 국민당에 밀리고 있던 공산당을 구원한 건 일제라고 말하며 침략해줘서 고맙다는 말까지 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당시엔 오직 대륙을 차지하겠다는 생각만으로 가득했고 국민들이나 나라 걱정은 하나도 하지 않았던 것이 바로 중국 공산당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중국의 지식인들과 깨어있는 언론인들은 이런 어이없는 역사 왜곡과 국뽕 가득 찬 선전들을 병적 애국주의라고 지적하면서 스스로 경계하고 반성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많았죠. 그렇게 지식인들에 의해 심각한 수준의 병적 애국주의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고 후진타오 시절까지만 해도 공산당의 과오에 대해 비판해도 별다른 제재를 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 이후 시진핑이 집권하면서부터 분위기는 달라지기 시작했죠. 시진핑은 독재 기반을 공고히 하기 위해 나라의 통제를 강화하기 시작하면서 지식인들은 중국 정부에 의해 점점 사라졌고 그동안 있었던 자성의 목소리도 더 이상 들리지 않았으며 그 빈자리를 광적인 애국주의와 국수주의 경향의 사람들의 목소리로 채워진 것입니다. 여기서 국수주의란 자민족의 전통, 문화, 역사만이 다른 민족들보다도 월등히 우월하며 다른 나라의 문화와 문물들을 배척하고 파괴하는 것을 중시하는 사상이죠. 그런데 이런 광적이고 극단적인 사람들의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중국의 엠지세대인 소분홍들인 것입니다. 소분홍 세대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출생한 주링어우와 이천 년대에 출생한 링링어우가 주축을 이루는 세대인데요. 이들은 한자녀 정책의 영향으로 워낙 애지중지 오냐오냐 길러졌다 보니 굉장히 독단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강하면서 아나무인의 성격을 지니게 되는 경우가 많아 이들을 소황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학창시절의 맹목적인 국수주의와 애국주의, 그리고 이전보다 더욱 강화된 중국 공산당에 대한 맹목적인 복종을 다룬 교육을 받으며 세뇌되어 자란 것이 특징이죠. 소분홍들은 분청이라고도 불리는데 분청은 분노청년의 약자로 원래는 사회에 불만을 갖고 사회를 급진적으로 변혁시키려는 의로운 청년을 말하는 용어였지만 이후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져 맹목적으로 애국하고 광적으로 외국을 배척하며 인터넷을 통해 극단적 분노를 표출하는 도시 청년을 가리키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중국의 우월성 교육을 세뇌받고 자란 세대이면서 이후 중국 경제가 고도로 성장하면서 국력이 굉장히 상승하는 걸 직접 보며 자랐다 보니 단순히 국뽕을 넘어 중국이 세계 제일이고 세계의 중심이며 모든 나라가 중국에 복속되어야 한다는 신중화 사상에 빠지게 되었죠. 특히나 나라에 대한 자부심과 애국심이 지나치게 높아져 있는 상태에 시진핑 집권 이후 미국을 비롯한 여러 민주주의 국가들과 심각한 마찰이 있었던 덕에 애국심은 더욱 고취되어 중국에 반하는 거의 모든 나라를 격하게 배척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시진핑을 위시한 중국 공산당과 중국에 맹목적인 충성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그들은 과거 홍위병과 다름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도 생겨났죠. 또한 소분홍들은 젊다 보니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을 굉장히 활발하게 잘 이용하는데 아무래도 오프라인과 아날로그에 익숙한 기성세대에 비해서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세대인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들이 온라인상에서 극단적이고 강력한 애국주의와 국수주의를 강조하다 보니 신세대 홍위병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중국 내에서 어떠한 사람이 중국에 관해 비판의 목소리를 내면 소분홍들이 중심이 되어 그를 공격하고 심지어 해외 에스엔에스 등에서 중국을 욕하는 게시물이 보이면 또 맹목적으로 다같이 달려들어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가수 이효리가 놀면 뭐하니라는 예능에서 재미로 자신의 예명을 마오라고 지으려고 한 적이 있는데 이때 중국 소분홍들은 마오쩌둥을 모욕했다는 이유로 단체로 이효리의 인스타그램에 찾아가 온갖 댓글을 달았고 결국 참다 못해 그녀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폐쇄하기도 했죠. 이와 같이 이들은 단체로 행동하기 때문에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을 이용해 여론을 주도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시진핑 정부가 추진하는 여러 정책들을 뒷받침해주는 주요 지지층 역할도 도맡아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미중 갈등 문제에 있어서 시진핑 정부를 방어하는 역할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미중 갈등이 심화되자 소분홍들은 극단적 애국주의를 제대로 발휘하기 시작하는데 해외에서 만들어진 상품들 말고 오직 자국산 브랜드만을 추구하는 움직임을 보였던 것이죠. 외국산 말고 자국산을 쓰자라는 이런 애국주의 소비 운동을 궈차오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소분홍들은 단순히 자국 제품이라고 소비하지 않고 애국주의 가치가 있거나 어떤 국뽕의 메시지를 담은 제품을 소비하고 그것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자신이 애국자임을 자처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강요를 하기도 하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스웨덴의 패션 브랜드 에이치앤엠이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 목화 공장에 무슬림계 소수민족 위구르족에 대한 강제노동을 고발하며 신장산 목화를 보이콧한 사건인 신장 면화 사건이 벌어지자 소분홍들은 웨이보와 중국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장 목화 지지 운동과 함께 에이치앤엠과 나이키 등 신장 면화를 보이콧한 해외 브랜드에 대해 대규모 불매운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도쿄올림픽 탁구 시합에서 금메달을 따지 못했다는 이유로 류수원 선수는 엄청난 비난을 받았는데 그로 인해 류수원 선수는 은메달까지 땄지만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했어야 했죠. 이때 사격선수 양첸은 금메달도 땄지만 불매운동 중이던 나이키 제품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다는 이유로 소분홍들의 엄청난 공격을 받아야 했었죠. 그리고 이들은 온갖 역사 왜곡을 하기까지 하는데요. 소분홍은 중국이 인류 문명의 기원이며 중국은 세계의 중심이라는 신중화 사상을 바탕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왜곡된 역사와 문화 등을 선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김치나 태권도, 한복 등 한국의 문화를 자기네 거라고 우기는 것도 마찬가지이며 요즘 만주에 있는 고구려와 발해 유적지들을 중국식으로 복원하고 있죠. 또한 과거 중국과 조공관계를 맺었었던 한국과 일본, 그 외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태국 등 수많은 동남아시아 국가들 역시 중국의 속국이며 언젠가는 다시 되찾아와야 할 중국의 영토라고 주장하기까지 합니다. 한마디로 아시아 전역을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항상 주변국과의 관계는 굉장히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들은 과거 상국이던 자기네 나라를 놔두고 악마의 국가인 미국과 동맹관계를 맺은 한국에 대해 굉장히 혐오하고 증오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최근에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를 불러 모으자 그들은 애초에 한국 문화는 과거에 중국 문화를 가져간 것이고 중국 문화를 토대로 만들어진 문화이니 근본적으로 보면 중국의 문화라는 어처구니없는 주장을 펼치며 정신승리를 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소분홍들의 극단적 국수주의는 같은 편인 북한과 러시아 그리고 반서방 국가인 이란과 파키스탄 등의 나라들까지 비판하기도 하죠. 이들은 김정일과 김정은은 민폐 쩌는 빈대 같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러시아마저도 날강도의 배신자 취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분홍들의 극단적이고 폭력적인 성향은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소분홍들은 반미 시위나 반일 시위 등에 참여해 일장기나 성조기 아니면 그 나라의 상품 등을 불에 태우거나 자신들이 적대시하는 나라의 상품을 파는 상점들을 파괴하기도 하고 중국에 살고 있는 그 나라 사람들에게 온갖 테러를 일삼기도 하면서 자신들이 진정한 애국자임을 자처하는데 이런 모습들은 실제로 과거 홍위병들이 하는 짓이나 다름없는 것 같죠.
또한 이들은 굉장히 어처구니 없고 멍청한 일을 벌이기도 했었는데 이천십 년 시월 십육일 중국 쓰촨성 청두시에서 어떤 한 여성이 중국의 전통 명절인 중양절을 기념해 중국 전통 의상인 한푸를 입고 어느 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반일 시위에 참가했던 수많은 남자들이 그녀를 향해 기모노를 입었다며 강제로 옷을 찢고 벗긴 뒤 불에 태워버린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일은 소분홍들의 무식함을 보여주는 좋은 예인데 한푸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모르는 이들이 한국의 한복과 일본의 기모노가 한푸에서 유래되었다며 모두 중국의 것이라고 우기는 꼴을 보면 웃음만 나오죠. 또한 이런 멍청한 모습들은 과거 홍위병과 똑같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점점 더 애국주의, 민족주의, 국수주의가 강해지는 중국을 보며 많은 나라와 많은 사람들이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실정이죠. 저희 채널에서 예전에 올렸던 중국의 문화대혁명이나 홍위병에 대한 영상에는 이런 일이 또 벌어졌으면 좋겠다라던가 홍위병 같은 사람들이 또 중국에 나타나야 된다라는 우스갯소리 같은 댓글이 달리기도 했는데요. 지금 소분홍들의 행태를 보면 진짜 얼마 후엔 마오쩌둥의 홍위병처럼 소분홍들이 시진핑의 신홍위병이 되어 문화대혁명 때와 같이 스스로 중국을 다 때려 부숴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